독일로 입국하지 못하고 계시는 유학생분들 많으시죠? 좋은 소식입니다. 유럽연합위원회가 비유럽 국가 출신 학생들을 위한 예외 조항을 만든다고 합니다. 이제는 많이 익숙해졌지만 코로나로 인해 아직도 꺼려지는 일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중 하나가 현금 사용이 아닐까 합니다. 프랑스 화폐공사는 그러나 현금 사용이 코로나 감염의 매개체가 되지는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독일의 록다운 조치가 언 4달째가 다 되어가는 가운데 좀이 쑤신 사람들이 다시 여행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온라인 숙박업소 플랫폼인 에어비앤비에서는 5월 17일과 6월 6일 사이에 예약률이 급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스웨덴으로의 여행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코로나 사태 초기 유럽 국가 중에서는 자동 면역 시스템을 홀로 추구했던 스웨덴이 다른 유럽 국가들의 코로나 확진자 소강 상태에 비교되는 기록적인 새로운 확진자 수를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스웨덴으로의 여행 금지 조치는 6월 15일 이후에도 유효합니다. 한국은 여전히 외국에서 오는 사람들에게 14일간의 자가격리 조치를 취하고 있죠. 베를린시에서는 부분적으로 이를 철회하고 노르드라인 베스트팔렌에서도 대대적인 완화 조치가 있는 등 독일 곳곳에 코로나 조치 완화가 있었는데요. 각 주의 완화 내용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독일 코로나 뉴스 6월 13일입니다. 제가 내일 토요일부터 슈투트가르트에서 뮌헨까지 장장 6일에 걸쳐 자전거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뮌헨에 전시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6일간의 퍼포먼스를 라이브로 인스타그램과 갤러리 웹사이트에서 중계하려고 하니 혹시 심심하신 분들은 놀러오세요. 그리고 혹시 뮌헨에 사시는 분들은 6월 18일부터 20일까지 제가 갤러리에 있으니 전시 보러 오시면 저랑 갤러리스트랑 소수정예 VIP 전시 투어가 가능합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주소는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정도 자전거를 타고 갈 예정이라 다음 주 뉴스는 쉬게 될 것 같은데요. 그동안에도 다른 영상 편집이 가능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궁금해하실 현재 각 주의 유효한 규칙들은 어떻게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독일 전국 각 주에 조금씩 다른 규칙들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6월 12일 기준으로 독일 각 주 식당, 바, 헬스장, 야외 수영장 등 오픈 여부와 공공장소와 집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지, 그리고 학교와 유치원 오픈 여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덴뷔르템베르크 주에서는 식당, 바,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헬스장, 사우나, 실내 스포츠센터들이 다시 문을 엽니다. 밖에서 누군가를 만나려면 2개의 주소지까지 혹은 주소지 상관없이 10명까지 가능합니다. 개인 소유주에서는 주소지 상관없이 20명까지 가능합니다.
만약 혈연관계라면 20명 이상도 상관없습니다. 6월 중순부터는 모든 학생들이 부분적으로 현장 수업에 참가합니다. 현재 절반의 유치원생들이 등원하고 있는 바덴뷔르템베르크주의 유치원들은 6월 말부터 정상 운영됩니다. 바이에른에서는 식당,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헬스장은 다시 문을 열 수 있으나 선술집이나 바와 같은 음식을 먹는 장소가 아니라 술을 마시는 장소들은 아직 문을 닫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우나, 마사지 업소도 문을 닫습니다. 공공장소와 집에서는 사람 수에 상관없이 두 가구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즉 몇 명이든 주소지가 두 군데면 됩니다. 6월 중순부터 학생들은 시간차를 두고 학교에 등교하게 됩니다. 7월 1일부터는 모든 유치원생들이 정상 등원하게 됩니다. 베를린에서는 선술집과 바들은 화요일부터 문을 열 수 있게 되었으나 손님들은 식탁에 앉아 있어야 합니다. 즉 돌아다니거나 바텐더 앞에 서 있거나 하는 것은 금지됩니다. 식당은 이미 문을 열었지만 운영 시간 제한이 폐지됩니다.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헬스장도 문을 열게 되며 실내 스포츠는 12명의 인원 제한 규칙 하에 다시 문을 열게 됩니다. 공공장소든 집이든 상관없이 두 가구까지 사람 수에 상관없이 만날 수 있으며 플러스 5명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즉 10명이 만난다고 치면 이 10명 안에 두 가구에 소속된 3명의 사람이 있고 아니죠. 5명의 사람이 있고 플러스 가구 수에 상관없이 5명까지 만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6월 15일부터 유치원 운영이 점차적으로 정상화되며 6월 22일부터 완전 정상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름 방학이 끝나는 8월 7일 이후에는 학교 또한 정상 운영될 것입니다. 브란덴부르크에서는 식당은 다시 문을 열지만 바나 선술집은 아직 문을 열지 못합니다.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헬스장은 거리두기 규칙을 지킨다는 전제하에 다시 문을 엽니다. 공공장소나 집에서 두 가구까지 혹은 10명까지 만나는 것이 가능하며 개인적인 행사는 손님이 50명까지라는 조건 하에 가능합니다. 모든 학교 학생들은 여름방학 이전에 부분적인 현장 수업을 받게 됩니다. 또한 여름방학이 끝나는 8월 10일 이후에는 정상 수업이 재개됩니다. 브레멘에서는 식당, 선술집이 문을 열지만 베를린과 마찬가지로 손님들은 자리에 앉아야 합니다. 술만 마시는 바는 아직 문을 닫습니다. 호텔, 캠핑플라츠 또한 다시 문을 열고 야외 수영장들은 6월 15일부터 문을 열게 됩니다. 공공장소에서는 사람 수에 상관없이 두 가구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장소에서는 주소지 상관없이 20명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행사는 정원과 같이 야외 장소에서 50명까지 가능합니다. 모든 학생들은 부분적인 현장 수업을 받게 되며 6월 22일부터 유치원과 초등학교의 부분 정상 운영이 시작됩니다.
함부르크에서는 식당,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헬스장, 요가 스튜디오, 댄스 교습소 등은 문을 다시 열지만 바는 아직 문을 다시 열지 못합니다. 공공장소와 집에서 두 가구에 속한 10명까지 만날 수 있으며 이 경우 1.5m 거리두기가 시행되어야 합니다. 모든 학생들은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학교에 등교하여 현장 수업을 받게 됩니다. 6월 18일부터 모든 유치원들은 정상 유치원 등원이 가능합니다. 헤센주에서는 식당, 바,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놀이공원, 헬스장이 다시 문을 엽니다. 공공장소에서는 사람 수에 상관없이 두 가구까지 혹은 가구 수에 상관없이 10명까지 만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학교와 유치원들은 부분 정상 운영을 이미 시작했습니다. 메클렌부르크 주에서는 식당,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헬스장이 다시 문을 열고 바는 6월 15일부터 다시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공공장소에서는 주소지에 상관없이 10명까지 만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학교들의 정상 운영은 이미 부분적으로 시작되었으며 여름 방학이 끝나는 8월 초부터는 정상 운영이 재개될 것입니다. 모든 유치원생들은 정상 등원이 가능해집니다. 니더작센주에서는 식당, 선술집, 바, 캠핑플라츠, 호텔, 야외 수영장, 헬스장이 다시 문을 열지만 호텔의 경우 방의 80%까지만 손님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시샤, 일명 물담배 바들은 아직 다시 문을 열지 못합니다. 공공장소에서는 두 가구까지 만나는 것이 가능합니다. 유치원들은 6월 22일부터 정상 운영을 시작하며 학생들은 부분적으로 등교를 현재 이미 하고 있으나 6월 15일부터 모든 학년의 학생들이 현장 수업을 받게 됩니다. 노르드라인 베스트팔렌주에서는 레스토랑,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놀이공원, 헬스장들은 다시 문을 열지만 실내 스포츠 센터들은 부분적으로만 문을 다시 열게 됩니다. 공공장소에서는 주소지 상관없이 10명까지 만나는 것이 가능합니다. 모든 유치원생들은 등원이 가능하나 유치원 운영시간은 보통 때보다 감축되었습니다. 모든 초등학생들은 6월 15일부터 매일 등교하게 될 것입니다. 라인란드 팔츠 주에서는 식당, 바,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놀이동산, 헬스장이 다시 문을 열지만 식당과 바의 경우 늦어도 밤 12시에는 문을 닫아야 합니다. 공공장소에서는 주소지 상관없이 10명까지 혹은 사람 수 상관없이 두 가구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학교들은 부분 수업을 이미 시작했지만 6월 중순부터 모든 학생들이 시간차를 두고 등교하게 됩니다. 유치원 정상 운영이 시작됩니다. 잘란드주의 경우 식당, 바, 호텔, 수영장, 캠핑플라츠, 헬스장이 다시 문을 열지만 식당 직원들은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늦어도 밤 11시에는 문을 닫아야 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주소지 상관없이 10명까지 모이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규칙은 식당이나 바에도 적용됩니다. 즉, 주소지 상관없이 10명까지 같은 식탁에 앉을 수 있다는 겁니다. 6월부터 학생들은 부분적으로 등교를 하게 되며 유치원 운영은 아직 부분적으로만 정상 운영되고 있습니다.
작센주의 경우에는 식당, 바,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헬스장 문을 다시 열고 공공장소에서는 두 가구까지 혹은 10명까지 만날 수 있으며 집에서는 더 이상 사람 수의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가족 행사의 경우 식당이나 제한된 장소 안에서 50명까지 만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학생들과 유치원생들은 부분적으로 등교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작센 안할트주의 경우에는 식당, 바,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및 실내 수영장, 헬스장은 문을 열지만 태권도나 주짓수와 같이 접촉을 피할 수 없는 종류의 스포츠는 금지됩니다. 주소지 상관없이 10명까지 만나는 것이 가능하며 개인 행사에서는 20명까지 손님을 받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6월 15일부터는 모든 초등학생들이 매일 등교할 수 있게 됩니다. 슐레스비히 홀슈타인주의 경우에는 식당, 바, 호텔, 캠핑플라츠, 야외 수영장, 실내 수영장, 헬스장이 문을 다시 열게 되며 공공장소와 개인 장소에서 10명까지 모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몇몇 학년들은 이미 학교에서 현장 수업을 받고 있으며 모든 초등학생들은 매일 등교하게 됩니다. 여름방학이 끝나는 8월 10일부터 학교의 정상 운영이 시작되며 유치원은 부분적으로 정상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튀링겐주의 경우 식당, 바, 호텔, 캠핑플라츠, 헬스장, 야외 수영장, 사우나, 실내 수영장이 다시 문을 엽니다. 실외 혹은 실내에서는 사람 수에 상관없이 두 가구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6월 13일부터 접촉 제한 조치는 사라집니다. 즉, 내일부터 누구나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튀링겐 주정부는 최대 10명까지 만나는 것을 권고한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유치원들은 부분적으로 정상 운영될 것이며 6월 15일부터 모든 초등학생들은 매일 등교가 가능해집니다. 정리하느라 되게 힘들었는데요. 일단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6월 12일 기준이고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일주일 전보다 새로운 확진자의 수가 늘어난 양상인데요. 언제나처럼 로버트 코흐 인스티튜트의 공식 발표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6월 11일 0시 기준 새로운 확진자 수는 555명입니다. 지난 2주간 약 300명 수준을 유지한 것에 비하면 많이 늘어난 양상이죠. 그리하여 현재 독일 전국의 총 확진자 수는 18만 5,416명입니다. 전날에 비해 늘어난 사망자는 26명으로 이로써 총 사망자는 8,755명이 되겠습니다. 현 시점 사망률은 4.7%입니다. 인구 10만 명당 가장 많은 확진자를 보유한 주는 바이에른이 364명으로 1위, 바덴뷔르템베르크가 316명으로 2위, 잘란드가 279명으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저번 주 뉴스에서 제가 마이너스 숫자가 기록되기 시작했다면서 좋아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현재는 마이너스 숫자가 보이지 않네요.
독일 정부에서는 7일 내 인구 10만 명당 얼마나 많은 확진자가 누적되는지 지속적으로 관찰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는데요. 로버트 코크 인스티튜트에서는 7개의 지역 사회에서 지난 7일간 높은 감염률이 관찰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지역은 아이히나흐 프리트베르크, 브레멘하픈, 쿠프하픈, 괴팅겐, 조넨베르크, 코부르크, 헤어스펠트 로텐부르크이 되겠습니다. 또한 베를린, 헤센, 메클렌부르크의 종교시설에서도 지역 감염이 보고되었다고 하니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제가 뮌헨으로 자전거를 타고 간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약간씩 돌아서 가기 때문에 총 300km가 넘는 거리를 자전거를 타고 가게 됩니다. 코로나 사태를 이용한 퍼포먼스 작업인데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기가 꺼려지실 겁니다. 저도 코로나 사태 이후 처음으로 얼마 전에 버스를 이용했었는데요. 아무래도 불안하더라고요. 이에 도이체반은 디폭스라는 물질을 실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물질을 물감에 섞어 대중교통의 표면, 벽, 의자 등에 얇게 칠하게 되면 저절로 바이러스가 사멸한다는 겁니다. 레겐스부르크 대학교에서 실험을 마친 이 물질은 일단 에센 지역, 버스와 지하철 등에 시행된다고 합니다. 효과가 있을지 기대되네요. 거기에 맞물려 줄어들었던 기차 운행 또한 이번 주 일요일부터 정상 운행이 시작될 것이라고 도이체반은 발표했습니다. 독일 교육부 장관 야나 칼리책은 여름방학 이후 학교 운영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사이버 강의와 보통의 학교 일상이 조합된 상황이 될 가능성이 많다고 언급했는데요. 독일 전국의 학교들은 이미 3월 중순부터 정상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5월 초부터는 학교가 다시 문을 열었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아주 짧은 시간 동안 학교를 가거나 아예 학교를 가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교육부 장관은 건강이 최우선이지만 할 수 있는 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독일 전국의 300만 명에 달하는 대학생들의 약 40%가 아르바이트 일자리를 잃었다고 독일 녹색당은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학생들은 지금 엄청난 부담감을 느끼고 있다며 <laughs> 학생들을 위한 지원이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유럽의 모든 국가들은 3월 중순부터 여행 제한 조치를 내렸으며 이 조치는 두 번 각 30일씩 연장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이 여행 제한 조치는 6월 15일까지 유효하지만 유럽연합위원회는 다시 한번 6월 말까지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7월 1일부터는 유럽연합 국가 내 여행 제한은 많이 완화될 전망입니다. 또한 비유럽 국가 출신의 학생들을 위한 예외 조항을 만들 것이라고 합니다. 슈투트가르트 공항에서는 스페인 마요르카로 떠나는 비행기 운항이 다음 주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베를린에 도착하는 사람은 굳이 14일간의 자가격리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베를린 법원은 발표했습니다. 증상이 있거나 자신이 코로나에 걸렸다고 의심되는 사람이 아닌 이상 베를린 이외의 지역에서 거주하는 사람이 베를린에 도착할 경우 자가격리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노르드라인 베스트팔렌은 지난 월요일부터 코로나 관련 조치들을 대폭 완화했습니다. 4월 20일에 첫 번째 완화 조치 이후 새로운 확진자 수는 약 75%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조치라고 뒤셀도르프 정부는 말했습니다. 이로 인해 결혼식, 생일 파티와 같은 개인적 큰 행사들이 가능해집니다. 단, 손님의 수는 최대 100명으로 제한되며 1.5m 거리두기 규칙은 아직 유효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바덴뷔르템베르크 주에서도 99명까지 참여 가능한 결혼식 행사 등이 가능해졌는데요. 이로 인해 바이에른주와 가까이 있는 바덴뷔르템베르크 주의 호텔 등은 바이에른에 살고 있는 사람이 결혼식을 위해 바덴뷔르템베르크로 넘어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SWR는 보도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각 주의 다른 규칙들을 정리하느라고 <laughs> 힘들었는데요. 특히 독일에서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친구 중에 아이가 4명인 친구가 있는데 모든 아이들이 학교나 유치원을 가지 않으니 정말 아무것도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규칙들이 매일같이 달라지고 특히 주마다 또 다르니까요. 정신이 없으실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그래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부터 뮌헨으로 약 300km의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을 기록해서 전시하는 것이 제 퍼포먼스 작업인데요. 댓글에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 내일부터 시청 많이 해주시고 혹시 뮌헨에 사시는 분들은 놀러 오시면 제가 커피 사드릴게요. 갤러리 이름은 프국타 스페이스입니다. 혹시 미대 지망생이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정말 놀러 오셔서 궁금하신 거를 물어보셔도 좋아요. 그럼 다음 주 뉴스는 제 전시 관계로 쉬게 될 것 같습니다. 여름이 다가오는 와중에 일주일 내내 비가 내리고 오늘 정말 간만에 해가 나왔는데요. 부디 이 좋은 날씨가 유지되기를 바라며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